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나 여기서 잠깐 낮잠 자고 있었어.
어, 아, 아, 죄송합니다.
응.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건 뭐야?
I've been looking for light, sitting here at Riverside, searching in the evening sky for the
안녕하세요. 낮잠 주무셨어요?
어.
stars to align.
십오 분만 잔다는 게 너무 잘 자버렸어.
Am I wanting more?
그런데 이 시간에 웬일이냐?
Something I didn't know before.
아이고, 손님도 적고 해서 이것 좀 드리려고요.
Not really sure what I'm looking for.
아침은 드셨어요?
뭐냐?
So it's not what it was, and it's not how it's been.
소금빵?
그냥 소금빵은 아니고 이번에 카페 신메뉴.
I've been running, life is being fine with how it is.
갓 나와서 뜨끈뜨끈해요.
When they bought what they sold,
커피는 없어?
아, 피.
All the glitters ain't gold.
에이, 센스가 없어.
Wondering why you ever tried to fit the mold. From what I can see, everything is as it seems. Just waiting on epiphany to get to me.
요새 카페가 잘 되던데.
예, 덕분에요.
에이, 덕분은 무슨.
작년에 비하면은 자리 잘 잡은 것 같아요. 인스타 보고 멀리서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여기 골목 자체가 장사가 잘 되니까 사람들도 훨씬 많이 지나다니더라고요.
음, 이거 소금빵도 맛있네.
그래요?
그래도 에그타르트가 더 맛있어. 이것도 맛있긴 한데 주변에 소금빵집이 워낙 많아서 시그니처까진 못 돼.
역시 아직까지는 하던 거에 집중하는 게 더 좋겠죠?
그러는 게 좋지.
사장님.
왔어. 고마워.
뭐야?
커피 아까 드시고 싶다고 하시길래.
아이, 이거 완전 악덕사장이네. 음, 맛있네.
그쵸?
근데 왜 너는 안 가냐?
네, 가야죠, 가야죠.
음, 이제 보니 땡땡 치러 왔구만.
<laughs>
아유, 아유,
할머니 일어났어?
아유, 깜빡 졸았네. 아,
아, 뭔 소리야, 할머니. 할머니 완전 잤어. 거의 뭐 코까지 고시던데?
음. 너도 마실래?
응, 커피는 안 마십니다요.
커피 아니야. 이거 딸기 아사히 리프레시형 긴 홈메이드야.
응? 할머니가 만든 거야?
무슨 내가 만들어. 저기 너 온다 해서 카페에서 가져왔지.
그럼 한 잔 마셔야지.
짠, 짠. 음.
Lonely again, endless summer.
할머니, 나 남자친구랑 헤어졌다?
너 남자친구 있었어?
아, 할머니, 내가 저번에 말해줬잖아. 그때 막 사진도 보여주고 했잖아, 그때.
아니, 어떻게 학생이 공부로 스트레스 받는 걸 못 봤어?
할머니, 요새는 공부만 해선 성공 못해. 들어봐봐. 얘가 연애 초반만 해도 나한테 엄청 잘해줬단 말이야. 막 편지도 여섯 장씩 써주고 기념일만 되면은 케이크며 꽃이며 엄청 크게 해주고. 근데 얘가 요즘 실기 앞두고 좀 바빠졌는지 나한테 연락을 엄청 안 하는 거야. 아, 그래서 학교에서 내가 먼저 말 걸고 약속도 내가 다 잡고.
그러게, 평소에 좀 잘해줬어야지.
근데 나랑은 연락도 안 되던 그 와중에 다른 반 여자랑은 신나게 연락하고 계셨더라고.
뭐야? 미친놈이네. 아, 당장 헤어져.
그래서 이미 헤어졌지.
잘했어. 너처럼 이쁘고 똑똑한 애가 그런 놈들 만날 필요가 없어.
뭐 아까는 공부 좀 하라며?
아이, 이것도 중요해.
가을인데 외로워서 큰일 났어.
너 연애하는 동안에도 나한테 외롭다 그랬어. 외로워도 되니까 만날 거면 이상한 놈 말고 좋은 사람 만나.
아까는 기억 안 난다더니?
참나.
아, 맞다, 할머니. 나 이걸로 사진 좀 찍어줘.
오,
이거 그 자식이 준 거야? 생일 선물로.
생일 선물은 또 바꿔 해줬어? 기가 막히네.
그거 찍으면 바로 나오는 거라서 진짜 잘 찍어야 돼, 할머니.
이게 어떻게 찍는 거냐?
아, 맞다. 그리고 여기 눌러야 돼, 할머니.
사진 찍어줘야 되겠네.
할머니 잘 찍어줘.
어? 하나, 둘.
아, 근데 너무 대충 찍은 거 아니야, 할머니?
자연스럽게 찍어야 예쁘게 나오지.
아니, 근데 이게 비싸가지고 잘 찍어야 돼.
잘 찍었다니까. 잘 찍었지?
오, 할머니 잘 찍었는데?
그 인스타인가 그거 있잖아. 거기 사진 다 내가 찍은 거야.
에? 그거 할머니가 다 찍은 거라고? 와, 전혀 몰랐네. 그러고 보니까 그 뭔가 할머니만의 느낌이 있어. 역시 사진 할머니가 짱이야. 이제 내가 찍어줄게. 아, 할머니 포즈, 포즈. 아니, 좀 더 이쁘게, 좀 더 이쁘게. 아, 좀 더, 좀 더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어, 좀 더 이렇게. 이렇게? 어. 할머니 그리고 이거. 어. 할머니 또, 또, 또 뭐가 있지? 어, 이렇게. 이거 꽃받침, 꽃받침. 응.
왔어?
어, 근데 또 일기 쓰는겨?
음. 이거는 뭐야?
어, 여기 오다 빵집이 있어서 거기서 사왔어.
생크림빵? 나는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애들이 좋아하는 거 산 거지. 아, 내일 애들 오잖여.
에이, 그래서 손자들한테 인기가 많네. 아이, 그래도 이렇게 많이 사오면 어떻게 해?
그 봉투 안쪽 좀 잘 봐봐. 당신이 좋아하는 아, 달걀빵도 사왔어.
뭐야, 에그타르트잖아?
음. 아, 열어봐봐. 먹어.
음.
아이고 참나. <laughs>
음.
음.
고마워.
아, 아 맞다. 그 다음 주 요 근처에서 억새 축제를 한다 그러던데 연예인 누구더라? 누가 온다 그랬는데.
그래? 사람 엄청 몰리겠어.
아이, 평일 오전에 가면 사람들이 별로 없지. 같이 갈 거지?
음, 생각해보고.
뭐? 생각해보고?
아니, 왜?
에이,
<laughs> 아니 왜? 아니 나이가 몇인데 혼자 가서 보고 오면 되지.
너 안 가면 나도 안 가.
너 안 가면 나도 안 가? <laughs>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유명한 가수였어.
음,
다음 주에는 날씨도 좋대.
김밥 하나 포장해 가면 좋겠네. 에휴, 졸립다.
그 말 들으니까 아니, 나도 졸리네.
<laughs> 에휴.
아, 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몇 시야?
응? 어, 지금 여덟 시.
음, 이제 슬슬 집에 가야겠네.
아이고, 자, 갑시다.